여러분, 새싹의 노래 재미있게 잘 불러보았나요? 이 노래를 부르니 정말 봄이 오는 것 같아요. 자, 이번엔 새싹의 노래를 다른 방법으로 또 재미있게 불러보도록 하겠어요. 자, 여기를 한번 보세요. 새싹의 노래 악보를 보니 여러 가지 음표가 있어요. 어떻게 생긴 음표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. 자, 요렇게 생긴 거. 그러니까 까만 머리에 이렇게 찍만 돼 있는 거. 그 다음에 요렇게 생긴 거. 요렇게, 이거 같은 거예요. 위로 돼 있든 아래로 돼 있든 같은 데인 거. 까맣게 됐으면서 이렇게 찍에 꼬리가 이렇게 달린 거가 있고요. 이번에는 이게 있어요. 까만 거 안이 비어 있고 찍 하고 돼 있어요. 자, 이번엔 요렇게 돼 있는 것도 있어요. 안에가 비고 찍되고 점이 붙었어요. 점이. 자, 근데 이 옆에 붙은 점이 오늘 볼 거고요. 이 아래 붙은 점은 그냥 쏙, 쏙, 턱, 턱, 콩, 콩. 의미가 달라요. 뜻이. 요거는 통 하고 튀기듯이 부르라는 거고요. 요 점은 달라요. 여기 옆에 찍힌 점은 이 음표의 길이, 종류를 나타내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요렇게 생긴 음표는 우리 콩이라고 불러요. 얘 앞으로 콩이에요. 요렇게 생긴 음표는 우리 밤이라고 부를 거예요. 얘 앞으로 밤이에요. 요렇게 생긴 음표는 바암, 바암이에요. 바암. 여기 점까지 붙은 애는요, 바아암이에요. 바아암. 자, 그래서 콩은요 좀 짧아요. 콩. 밤은 밤. 밤은 밤이고요. 얘는 바암이에요. 알겠죠? 자, 그럼 이 중에서 얘는 이름이 뭐였나? 바아암이었습니다. 얘는 바아암. 얘는 뭐였나? 얘는 바암이었어요. 그 다음에 얘는 뭐였나? 얘는 밤. 얘는 콩입니다. 콩. 자, 그러면 선생님이 이렇게 <clears throat> 음표 밑에다 그 이름을 적어줬어요. 바뀐 이름. 그래서 보겠어요. 밤밤 콩콩 콩콩 밤밤 콩콩 콩콩 밤밤밤 콩콩. 아, 여기 쉼표 있죠? 예, 갈매기 모양. 얘는 쉿이에요. 이름 쉿. 밤쉿 밤쉿. 밤밤밤 콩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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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암 콩콩 콩콩 밤 콩콩 바아암 쉿. 이렇게 써요. 좀 어렵나요? 여러분이 그냥 보고 부르면 돼요. 보고 이렇게 불러보세요. 밤밤 콩콩 콩콩 밤밤 콩콩 콩콩 밤밤밤 콩콩 밤 쉿 밤 쉿 밤밤밤 콩콩 밤 콩콩 콩콩 밤 콩콩 콩콩 밤 콩콩 밤 쉿. 이렇게.
여러 번 연습하면은 틀리지 않고 잘할 수 있어요. 방금 선생님도 실수 좀 했죠? 자, 여러분은 오죽하겠어요. 한 10번 정도 따라 부르면 아, 이렇게 하는구나. 정말 쉽네. 하고 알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새싹의 노래를 밤콩 노래로 바꿔보는 거예요. 밤콩 노래. 그리고 얘 이름은 바아암. 좀, 길었다. 얘는 콩, 짧았다. 얘는 바암. 얘는 밤이었다. 자, 요거를 잘 기억해 놓으세요. 우리가 이것을 배우는 이유는 음표마다 음의 길이가 다르다는 거예요. 길고 짧고. 예를 들어 콩이 짧아요. 콩. 그래서 콩 하고 짧은 콩이라는 음절을 우리 소리를 나타냈고요. 밤은 좀 길어요. 그래서 밤. 근데 얘는 더 길어요. 그래서 바암. 얘는 더 길어요. 바아암이에요. 자, 그래서 요 음표마다 길이를 연습하기 위해서 우리가 콩, 밤, 바암, 바암으로 바꿔봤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새싹의 노래를 밤콩 노래로 가사 바꿔서 재미나게 불러보도록 하세요.